주님이 겪으신 고난과 수치에 동참하는 사순절도 벌써 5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유대법에도 누구든지 나무 위에 달려 죽는 자를 저주하라 할 정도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가장 고통스럽고도 수치스러운 형벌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이 수치의 십자가를 달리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저 여러분을 이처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고통과 수치를 기꺼이 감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영광스러운 부활을 목격한 첫 증인이 누구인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산헤드린의 제사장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유대교의 지도자나 로마의 총독이 아니라 그 시대에 가장 비천한 창녀 마리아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이 마리아라 하는 여인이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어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두 여인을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실제로도 그렇게 이해하는 목회자들도 계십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찬송가 211장의 가사처럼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이 가사가 아마 본인의 생각에는 맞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믿어지셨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두 사람을 하나의 인물로 보게 될 때, 그렇게 본문의 내용을 이해하게 될 때에는 충돌이 발생하게 됩니다. 찬송가도 잘못된 이해를 담고 있다, 잘못된 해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성경에는 마리아라 하는 같은 이름을 가진 여인이 많이 등장합니다. 먼저 우리가 아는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 들렸던 자신의 병을 고침받고 그 이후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다녔던 여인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살펴보았던 누가복음 7장에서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불쑥 뛰어들어서 예수님을 그 발을 머리털로 닦고 그리고 그 발에 향유를 부었던 여인은 창녀로 추정될 뿐 그 이름은 사실 성경에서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되는 이 요한복음 12장에 나오는 마리아는 누구겠습니까? 예수님께 향유를 부었다 하여 앞서 누가복음에 나온 이 여인과 동일한 인물 또 동일한 사건으로 보는 분도 계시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시기에 전혀 다른 장소에서 일어난 또 다른 마리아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막달라 마리아도 아니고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 여인도 아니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마리아는 우리가 가장 익숙하게 알고 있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나사로의 누이고 마르다의 동생이고 지명을 붙여서 설명하면은 이 베다니에 살고 있었던 베다니 마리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요한복음 12장에 시간적인 배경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기 엿새 전 유월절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소는 나사로를 살렸던 베다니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벌어졌는데 모두 각자 일로 참 분주합니다. 유월절이 다가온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께는 나의 마지막 때가 임박했다는 것인데 예수님이 눈을 들어서 사람들을 바라보니까 그저 각자가 저마다의 일로 분주하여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우리들의 모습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를 한없이 쳐다보다가 눈을 들어서 한 사람에게 주목하게 되는데 그 사람은 마르다라고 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이 마르다라고 하는 여인은요, 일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전형적인 work oriented person입니다. 주님을 초대하기 전부터 이미 마음이 분주한 사람입니다. 사람이 몇 명이나 되고 또 음식은 몇 가지로 하고 디저트와 음식, 음료는 무엇으로 하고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면 벌써 그 계획 가운데 벌써 지쳐버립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1장에도 보면은 자신은 너무나 분주한데 자신을 돕지 않는 동생 마리아를 향해서 분노를 표출합니다. 지금 할 일이 태산인데 야, 지금 한가하게 그렇게 기도나 하고 말씀만 들을 때야? 그런 사람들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복음서에서 마르다는요, 늘 부엌에서 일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분들이 교회에서 애쓰시는 것을 보게 되면은요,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대단하다 하는 감탄이 저절로 흘러나옵니다. 대개 이 마르다 같은 분들은요, 예스맨입니다. 거의 no하는 것들을 보지 못합니다. 자신의 몸이 부서지더라도 어떻게 하든지 해보려고 합니다. 뭐 하자 그러면은 이러잖아요. 이게 없어서 안 되고, 봉사자가 없어서도 안 되고요, 가격도 비싸고요, 이런저런 이야기들로 핑계를 대고 못한다고 이야기할 때 이 마르다 같은 분들은요, 벌써 장바구니 들고 마트에 가 있습니다. 번개처럼 메인 메뉴가 정해지고 굵직한 재료들을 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 때문에 교회 일들이 그래도 진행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은 돌보지도 못하면서 주님을 위해서라면 지쳐서 쓰러질지라도 몸으로 봉사하는 분들이 바로 마르다 같은 봉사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제가 여러 다른 분들을 좀 소개할 텐데 나는 어떤 유형의 봉사자인지를 한번 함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또 눈을 들어 보니까 또 한 사람이 보이는데 나사로였습니다. 이 본문의 표현을 빌리자면은 그 분주한 잔치에서 이 나사로는 그냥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 중에 한 사람으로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는요, 그 자체만으로도 특별한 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이 나사로형 봉사자는 그냥 그 자리에 있어만 주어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도무지 미워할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생각해 봤어요. 우리 교회는 이러한 분들이 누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소망의 어르신들이 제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99이신 김희순 권사님을 비롯해서 90이 훌쩍 넘으신 이상희 권사님, 또 이정근 장로님, 또 90을 나머지 소망의 어르신들도 다 연세가 많으시죠. 근데 그런 분들이 그냥 걸어다니는 모습만 보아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계단을 올라가면 어떻겠습니까? 가슴이 뛰는 거지요. 그냥 그런 어르신들은 그냥 그 자리에 계시는 것만으로도 모두에게 큰 힘이 되어집니다. 살아있는 간증이 되시는 이런 분들이 바로 나사로형 봉사자들이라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을 앞둔 예수님의 눈에 들어온 또 한 사람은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였습니다. 이 마리아는 지극히 단순한 사람 같습니다. 마르다처럼 여러 가지 일들을 능수능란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하지만 자신이 해야 할 일에 있어서는 좀 바보스럽게 순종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런 분들은 주변을 잘 돌아보지 못하기 때문에 봉사를 하면서도 잘 인정받지를 못합니다. 누가복음 11장에서 예수님을 맞이하느라고 모두가 분주한데 눈치 없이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있었던 것도 그렇고, 오늘 본문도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잔치로 흥겹고 분주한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몰두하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와는 전혀 맞지 않게 값비싼 향유를 들고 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씻겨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 냄새로 가득 차야 할 잔치집이 향유 냄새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한 사람이 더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바로 예수님의 제자 유다입니다. 이 유다에게는요, 예수님도 보이지 않고 동료들과 함께 거들어야 할 일에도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그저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그것이 자신이 봉사를 하는 유일한 선택의 기준입니다. 이런 유다형 봉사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실용성과 효율성에 따라서 사람들을 평가하고 움직이게 합니다. 본문에서도 겉으로는 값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돕지 않는다고 마리아를 책망하고 있지만 실상은 내가 횡령해야 될 몫이 줄어드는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유다형 봉사자들입니다. 결국 봉사라는 탈을 쓰고 있지만 자기 실속만 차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본인이 어디에 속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더 훌륭한 봉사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마치 일만 하는 마르다를 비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좀 사실은요, 마르다 같은 분들이 교회에서 사라져 버린다면은 아마 교회 부엌은 늘 불이 꺼져 있을 것입니다. 교회는 예배와 찬양에 열심이고 은혜 받기 좋아하는 마리아들은 넘쳐나는데 헌신적인 봉사자들은 점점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주님은 그런 마리아들에게 야, 이제 그만 됐다. 이제 좀 부엌으로 내려가야 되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실 것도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누가 더 훌륭하냐를 놓고 볼 때, 누가 더 옳으냐를 놓고 생각해 볼 때 마지막에 소개한 유다 같은 봉사자를 제외한다면은 어떠한 형태의 봉사자들이 더 월등하다, 훌륭하다 이렇게 쉽게 결정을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왜요? 이 교회는요, 마르다 같은 헌신적인 봉사자도 필요하고 마리아 같은 순박한 봉사자도 필요하고 능력은 없지만 그냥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모두에게 힘이 되는 나사로 같은 봉사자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다양한 사람들을 한 공동체로 부르셔서 주님의 몸을 온전히 이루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본문은 이 마리아의 헌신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해석할 때 이 마리아의 섬김이 다른 사람보다 월등하다, 값어치 있다, 훌륭하다, 이러한 비교적인 해석보다는 이 마리아의 헌신이 무엇이 달랐는가, 그리고 이를 통해서 그 각자의 섬김에서 무엇이 중심이 되어야 하는가에 초점을 두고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처럼 마리아의 헌신이 예수님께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줄 알고 또 값비싼 향유 옥합도 아끼지 않아야 하는 것, 그것 때문일까요? 물론 그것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 마리아의 헌신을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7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향유를 부은 마리아를 유다가 꾸짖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버려 두어라. 그녀가 이 향유를 간직해 둔 것은 내 장래를 위한 것이었다. 무슨 말이에요? 다 분주해요. 다 생각이 저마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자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 결국 유월절을 앞둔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이가 마리아밖에 없었다. 그 이야기를 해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녀는 말로 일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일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예수님의 마지막을 준비하며 자신의 사랑을 끝없는 헌신을 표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마리아의 사랑과 헌신이 어떤 것이었는가? 본문에서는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전부를 주는 사랑과 헌신이었습니다. 3절에 보면은 마리아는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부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계산에 빠른 가롯 유다가 그것은 300데나리온의 값어치가 있다, 노동자의 1년 연봉에 해당하는 값어치가 있다는 것을 즉각적으로 대답하게 됩니다. 어쩌면 마리아에게 있어서 이 향유는요, 가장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었던 그녀의 전 재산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자신의 마음을 가장 귀한 것을 모두 드리는 것으로 아주 단순하게 그리고 직접적으로 표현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제정신이냐 따질 수도 있지만 진정한 사랑은 결코 계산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쩌면 마리아는 더 드리지 못해서 당신의 사랑에 이것밖에 표현하지 못하는 그 죄송한 마음이 더 컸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어떻게 마리아가 그럴 수 있느냐 물어보신다면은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알기 때문에 마리아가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대답하죠. 시간이 없다. 몸이 아프다. 여유가 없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봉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한 자들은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면은요, 봉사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자신의 생명조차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들에게는 결코 그 어떤 변명이나 이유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은 지난 2008년 5월 12일에 6만 9천 명의 사상자를 내었던 쓰촨성 대지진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지진이 있었던 그 다음 날 실종자를 수색하던 구조대가 폐허 속에서 한 여인을 발견했습니다. 두 팔을 땅에 짚고 무릎을 웅크린 채 그렇게 숨을 거둔 여인이었습니다. 식사를 하던 중에 젓가락도 놓을 새도 없이 자신의 몸 위로 쏟아지는 수십 톤의 건물 잔해에 깔려 죽은 것입니다. 근데 구조대원이 그 여인을 들어 옮기려는 순간 그녀의 몸 안쪽에서 어린 여자아이가 발견됐습니다. 그것도 살아있었습니다. 자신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이 그 모든 돌덩이를 막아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 발견된 그녀의 셀폰에는 이러한 문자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너무나 사랑스러운 내 아가, 만일 네가 살게 된다면 이것만은 기억해 주길. 엄마는 너를 사랑한단다. 자신의 생명을 주어서라도 아기가 살아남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하고픈 것이 엄마의 마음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까? 나를 사랑하사 하늘 보좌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자기의 생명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다 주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그 사랑을 알고 그분을 사랑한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최고의 것을 그분께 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값을 따지지 않고 아낌없이 주는 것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 이 말씀이 바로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에게 가장 귀한 아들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은 이 마리아의 행동은 결코 책망받을 그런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저에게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짧은 목회 생활이었지만 그 지난 시간을 좀 뒤돌아보면은 어떤 시간들이 저에게 있어서 좀 가장 행복하고 복된 시간이었는가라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들이 저에게 대해서 인정해 줄 때, 아, 목사님 설교 잘합니다, 이런 말씀보다도 가진 건 별로 없지만 내게 있는 그 무엇인가를 우리 주변과 좀 나누게 될 때, 성도들과 나누게 될 때, 나는 아는 것도 없지만 내가 아는 것으로 함께 공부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때 그것이 저에게 가장 큰 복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캐나다 처음 와서 큰맘 먹고 산 차가 쉐비에서 나온 밴이었습니다. 사고 보니까 주행 중에 시동이 꺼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차를 너무 싼 걸 산 거죠. 그래도 고칠 비용이 없어서 이렇게 저렇게 타고 다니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덤프트럭이 제 뒤를 들이받았습니다. 다행히도 몸은 다치지 않았지만 제 차는 3분의 1이 사라질 정도로 굉장히 큰 사고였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장로님 한 분이 제게 2,000불을 주셨습니다. 근데 마음이 불편한 것이에요. 이렇게 큰 돈을 받는 것도 처음이고 어차피 보험 처리가 되어서 폐차된 차값을 받았는데 또다시 무엇인가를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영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물론 이 돈만 있으면은 고장이 없는 보다 좋은 차를 살 수도 있고 또 통장에 넣어두고 든든하게 생각할 수 있겠다 생각했지만 저희 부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려운 이웃들과 나누도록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순간 제가 하나님께 그렇게 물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어려운 이웃 아닌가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웠던 한 교인을 보게 하시고 또 그 교인의 가정을 돕도록 이끄셨습니다. 그분께 지정헌금으로 드리고 재정부실을 나오는데 참 마음이 기쁘더라고요. 이제까지 성도들에게 늘 받는 삶에 너무나 익숙했는데 무엇인가 나에게 있는 것들을 그분과 나눈다고 생각하니까 그것이 정말 큰 기쁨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교회 안에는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최고의 사랑을 드리기에 아끼지 아니하시는 분들과 그렇지 못한 분들입니다. 때로는 그 책임이 무거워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시면서 주먹 꽉 쥐시고 섬기시면서도 늘 기쁨이 충만하신 분과 마치 마르다처럼 이르는 일대로 다 하면서 불평과 억울함이 가득한 그런 분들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감사하고 묵묵히 섬기시는 분들과 늘 남과 비교하면서 내가 더 힘들고 내가 더 비용이 많이 드는 것을 맡았다고 원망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정말 안타깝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은요, 섬기면서도 불행해요. 섬기면서도 기쁨이 없습니다. 그런 분들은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가? 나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과연 알고 있는가? 나는 그 사랑을 알고 있다면 그 사랑을 과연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여러분, 그 마음의 질문들을 꼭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마리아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은 결코 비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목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 눈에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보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마리아의 행동에 유다의 비난이 쏟아집니다. 그리고 그 비난은 얼핏 들으면 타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 5만 불로 차라리 홈리스들을 돕는 것이 더 낫지 않냐? 이 여자 제정신이야? 이 마태복음을 보면은요, 유다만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그 비난에 동참하고 나섰습니다. 그럼에도 이 마리아에게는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겠습니까? 마리아의 마음에는요, 이미 예수님께서 걸어가실 고난의 길, 그 죽음의 길이 드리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죽어가는 자녀를 보고 있는 부모에게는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예수님의 죽음을, 그 마지막 날들을 보고 있는 마리아에게는 다른 사람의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들리고 예수님의 그 무거운 표정만이 보였을 것입니다. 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모여 있었어요. 각자가 환호하고 저마다 예수님께 충성을 맹세하고 있었지만 아무도 그 마지막 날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들이 마리아에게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더불어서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시고 그렁그렁 눈물이 고이신 예수님의 얼굴이 이 마리아에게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섬기시는 그 자리에서 누구를 보십니까? 사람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진지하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누구 때문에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누구 때문에 봉사하기 싫고, 누구 때문에 교회 나오기 싫고. 이 말은요, 나와 같은 마음으로 하지 못하는 이 마리아 같은 사람 때문에 내가 주님께 받은 그 사랑도 무시하겠다 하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사람을 바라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그분만을 바라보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 가치는 다른 어떤 것과 결코 비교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왜 책망을 받았어요? 예수님께 예배하는 것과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하는 것을 비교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우선인가를 혼동하면 전체가 다 흔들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현대교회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대중의 눈치를 보면서 이리저리 사람들에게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대중들에게 비난을 받더라도 마리아처럼 진리 가운데 바로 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그렇습니다. 함께 교회에 있으면은요, 유다처럼 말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야, 예수를 믿어도 좀 적당히 믿어. 그렇게 예수쟁이가 티를 내야 되겠니? 나도 왕년에 다 해봤어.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그냥 천국 갈 때까지 이 믿음 꽉 지키고 그렇게 살면 되는 거야. 격려는커녕 그냥 그렇게 살으라고 이야기합니다. A.W. 토저의 책 중에 하나님의 편인가 세상 편인가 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은 그저 그런 보통의 그리스도인, 성장하지 않는 난쟁이 그리스도인으로 평생 지내다가 죽는 것이 가장 두렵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는 것을 뜨겁게 갈망하면서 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본분이다. 그렇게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충 하나님과 세상 그 중간에 회색지대에 머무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도 챙기고 세상과 간음에서 받는 화대도 넙죽 받아먹는 그런 자리를 단호하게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과 바알 사이의 회색지대에 거하면서 결단을 유보하고 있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쫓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신앙은 사람들이나 세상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닙니다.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눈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것이, 세상을 향한 귀를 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 사랑을 깊이 깨닫고 날마다 그 사랑을 고백하며 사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그 사랑을 어떻게 고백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받은 그 사랑을 아낌없이 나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에 여러분의 마음이 함께 놓여져 있어야 합니다. 주변의 소리보다, 효율성과 합리성을 따지는 세상의 소리보다 여러분의 마음의 고백, 삶으로 드리는 믿음의 고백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마리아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진심으로 사랑하십니까? 그 사랑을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마지막 한 주간 동안 성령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풍성히 부어주셔서 그 사랑에 젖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그래 우리 모두 그 사랑에 감격해서 우리의 남은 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온전히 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위하여, 오직 그분만을 위하여 아낌없이 기쁜 마음으로 헌신하고 섬기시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